안녕하세요. 공구툴마트입니다. 오늘은 평소 목재 작업에 있어 벽이나 모서리에 가까운 부분이 힘들 때 안정적인 작업을 위해 출시된 웍스의 WU560과 offset base, plunge base 세트입니다. 구성품으로는 웍스의 충전 트리머 몸체, 고용량 배터리 5.0A 1개, 배터리 충전기 1개, offset base, plunge base, 이 모든 걸 휴대할 수 있는 3만원 상당의 튼튼한 바닥을 가진 터프빌트 가방, 그리고 10만원 상당의 30피스 트리머 날까지 모두 합쳐서 총 53만원에 판매합니다. 옵세트형 베이스로 모서리나 벽에 가까운 부분에 아니면 굴곡진 목재 절단 시 유용하고 플런지 베이스로 손잡이를 잡고 안정적인 작업이 가능합니다. 트리머 날은 30가지의 넉넉한 종류로 담겨 있어 다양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케이스까지 있어 분실의 우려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터프빌트 가방 하단이 튼튼하게 되어 있고 날을 제외한 모든 구성품이 들어갈 수 있는 넉넉한 공간이라 휴대하시기 더욱 편리합니다. 웍스 트리머는 알루미늄 합금 재질로 내구성이 강하고 내마모성이 뛰어납니다. 외부 알루미늄 케이스, 알루미늄 합금 베어링, 알루미늄 베이스까지 모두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어 열에 의해 변형되지 않고 오랫동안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옵세트형 베이스는 벽이나 모서리에 가까운 목재 목공 작업 시 장착하여 사용하시면 더욱 빠르고 편리하게 작업이 가능합니다. 플런지형 베이스는 양쪽에 손잡이가 되어 있고 조정이 가능하여 더욱 안정적으로 작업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최대 커팅 깊이는 0에서 35mm까지 가능합니다. 트리머 상단의 5단 속도 조절 버튼으로 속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다이얼 조작 타입으로 쉽게 원하는 속도에 조절이 가능합니다. LED 라이트로 가장자리를 더욱 정확하게 작업할 수 있게 빛을 비춰 사용에 편리합니다. 몸통 부분은 미끄럼 방지 핸들로 되어 있고 부드러운 스타터로 천천히 속도가 올라가 진동이 적습니다. 적은 진동에 의해 손목의 부담을 줄여줘 장시간 작업에도 문제가 없습니다. Powertrain, 즉 브러시리스 모터와 메가포스 속도 제어 기술로 강력하고 안정된 속도를 발휘합니다. 트리머 몸체의 무게만 약 1.3kg입니다. 알루미늄 재질 본체에 눈금이 선명하게 되어 있어 육안으로 확인이 쉽고 깊이 조절하실 때 쉽게 조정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웍스의 충전 trimmer와 offset base, plunger base, 그리고 증정 사은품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웍스는 공구툴마트.